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데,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오랜만에 오랜만에 하울을 가져왔습니다. 9월까지도 여름만큼 되게 덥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무더위에 입을 만한 옷이나 아니면 9월까지도 입을 수 있는 반팔 제품들, 바지 같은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 대부분 최근에 구매를 한 것들인데 그중에서도 제가 진짜 7월부터 해가지고 너무너무 잘 입고 잘 쓰고 있는 제품들로만 또 엄선을 해서 가져왔거든요. 아주 또 깔쌈한 제품들로만 가져왔으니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탈색을 했는데요. 7월 초에 한 거고 맨날 검은색 머리로 계속 블랙으로 셀프 염색하고 덮고 덮고 덮은 거라서 다 진짜 얼룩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예상은 했지만 얼룩이 장난 아니어서 다른 색은 지금 토닝한 거 빼고는 색을 입히진 않았는데, 저는 원래 이런 그냥 노란기 도는 색이 하고 싶어서 색깔은 되게 마음에 들지만 다시 어둡게 하고 싶긴 하거든요. 뭔가 그게 훨씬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 느낌은 괜찮지만 제가 지금 머리 스타일 자체가 단발인데 막 층도 나 있고 지금 엄청 끊긴 상태라서 뭔가 애매하더라고요. 다시 어둡게 하고 머리가 준비가 됐을 때 탈색을 한 번 더 해서 유지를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이 머리 도달하기까지 세 군데 미용실을 제가 옮겨 다녔거든요. 그래서 또 썰이 되게 긴데 다음에 풀 수 있을 때 풀면은 좋을 것 같고요. 슬픈 전설이 있답니다. 아무튼 오늘 또 보여드릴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의류 제품부터 의류 소품까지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 첫 번째 제품은 요 아주 노랑노랑한 반팔 티였습니다. 얘는 웰빙 익스프레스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반팔 신상들이 다 너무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어떤 컬러를 살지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이 색깔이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얘로 선택을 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잘 입었어요. 이번 여름 반팔 티들이 약간 좀 쨍하고 좀 유치한 듯한 그런 느낌의 컬러들 제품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약간 트렌드처럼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화면에는 약간 밝게 나오는데 주황빛이 많이 도는 노란색 느낌이거든요. 전판 나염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유니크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레터링 나염이 아니고 문양이 들어가 있어서 덜 유치한 느낌으로 보이는 것 같고, 이게 스몰부터 라지까지 나오는데 저는 일부러 좀 크게 입고 싶어서 라지로 했거든요. 뭔가 제가 원하던 애매한 기장과 애매한 소매 기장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미디움이랑 라지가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스몰밖에 없는데, 근데 제가 처음에 스몰이랑 라지 둘 중에 고민을 했었던 게 스몰은 완전 타이트한 약간 좀 섹시한 예쁜 핏이고 캐주얼한 느낌이 더 드는 사이즈였거든요, 라지 자체가. 근데 얘는 좀 더 붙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스몰도 많이들 구매를 하시길래 한번 그냥 소개를 해드립니다. 왜냐면 이 컬러에서 오는 느낌이 너무 유니크하고 예뻐서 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재질도 되게 괜찮고 넥 시보리가 짧은데 탄탄한 느낌이라서 잘 안 늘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따 보여드릴 카고 팬츠랑 궁합이 너무 잘 맞고 진짜 완전 찐 Y2K 느낌. 어찌 보면 좀 촌스러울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저는 그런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거 말고도 다른 컬러들도 있고 다른 디자인의 반팔티가 많으니까 꼭 가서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반팔티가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다음 제가 또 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던 이 카고 팬츠. 진짜 다 따봉 따봉 그냥 쓰리따봉 뽀따봉 너무 잘 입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어텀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어텀 메이드 제품이거든요. 어텀 쇼핑몰은 되게 퀄리티도 괜찮고 구매를 하고 항상 만족스러웠어가지고 이것도 믿고 구매를 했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제가 이런 진짜 물 빠지는 듯한 카키 컬러의 카고 팬츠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워낙에 와이드한 핏이 많아서 약간 큰데 좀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을 찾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용으로 약간 얇은 소재로 가볍게 나왔다고 하길래 사봤는데 확실히 다른 카고 팬츠에 비해서 훨씬 가볍고 여름에 입기 되게 좋은 소재였고요. 겉에 이렇게 약간 뭔가 좀 스웨이드 같은 그런 보들보들한 결인데 다른 여름 바지들보다는 확실히 좀 약간 더운 느낌이 있긴 하지만 와이드하지 않은데 약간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듯 하면서 가로로는 좀 이제 폭이 있는 그런 핏이고, 또 이런 포켓 디테일 없이 딱 슬림하게 떨어졌으면 핏이 좀 약간 빈곤한 느낌이 있었을 것 같은데 옆에 딱 이렇게 제일 중요한 부분에 큰 포켓이 있어서 입었을 때 이렇게 가로로 좀 풍성한 느낌도 들고 한번 찝어준 듯한 디테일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자체에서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잡히는 느낌이라서 그냥 딱 바지 입었을 때 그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히면서 그냥 되게 멋스러운 바지입니다. 베이지도 있었던 것 같은데 베이지도 구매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뒷부분에 이제 벨트고리 밑에도 이런 디테일이 있고 포켓 디테일도 너무 괜찮거든요. autumn까지 입을 수 있는 autumn made 바지 진짜 추천! 그 다음은 이런 흰색깔 반팔티를 보여드릴 건데 너무 귀엽죠? 얘는 영마일웨어라는 데서 선물로 예전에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진짜 너무너무 많이 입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이 딱 저스트한 이 핏과 너무 귀여운 이 비즈 디테일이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제가 이런 귀염 뽀짝한 느낌을 자주는 입진 않는데 이 영마일웨어 자체가 되게 좀 소녀스럽고 몽환적인 감성이잖아요. 뭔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했는데 이 큐빅 제외하고는 별다른 디자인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딱 기본템이라 입었을 때 진짜 너무 귀엽게 포인트되고 예쁘고 블랙 low-rise 바지랑 딱 벨트랑 해가지고 입을 때가 진짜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기장 자체가 딱 골반에서 딱 떨어지는 핏이어서 low-rise 바지를 입었을 때 딱 맞게 떨어지는 그 느낌이랑 살짝 팔 들면 벨트 보이고 아니면 약간 팬티 라인 딱 이렇게 보이게 입으면 러블리 힙 느낌 살리기 되게 좋더라고요. 소매도 딱 팔뚝은 가려주는 기장이라서 좀 팔이 말라 보이는 그런 소매 기장인데 소매 한 번 더 접었을 때 느낌이 더 좋아서 그렇게 더 많이 입었습니다. 소재도 너무 얇지도 않고 되게 탄탄한 좀 느낌이 있는 그런 면 소재거든요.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넥 라인도 되게 적당하고 참 뭔가 군더더기 없는 진짜 데일리로 입기 너무 괜찮은 반팔티라서 함께 추천을 드려봅니다. 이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완전 강추. 그다음에 긴팔 가디건을 구매를 했는데 얘는 이즈이즈라는 쇼핑몰에서 자체 제작을 한 제품인데 제가 원하는 또 여름 가디건은 이렇게 굉장히 얇은 소재인데 몸을 딱 타이트하게 잡아주면서 소매 기장도 길고 가디건을 찾고 있었는데 얘 딱 보자마자 이거 진짜 너무 잘 활용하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추위를 좀 잘 타서 실내에 조금만 추워도 항상 이렇게 약간 오들오들 떤단 말이죠. 지하철도 나시 입을 때 추울 때가 있으니까 그럴 때마다 갖고 다니는데 진짜 유용해요. 이렇게 비칠 정도로 굉장히 얇은 골지 소재고 이제 신축성도 너무 좋은데 이거 원래 핏 자체가 진짜 굉장히 타이트한 핏이거든요. 소매도 그렇고 허리 라인도 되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라 딱 붙는 나시랑 같이 입었을 때 너무 예쁘고 그리고 좋았던 점이 이렇게 다 잠그면은 가로로 넓은 round neck 느낌이거든요. 뭔가 가디건 느낌 말고 그냥 긴팔 느낌처럼 입고 싶을 때 그냥 나시 안에 입고 다 잠그고 입으면은 여름 긴팔 느낌 나서 활용도가 되게 좋다고 느꼈거든요. 단추도 굉장히 촘촘하게 많고 이 단추 자체가 굉장히 작은데 딱 그냥 기본 동그란 작은 단추여서 되게 이런 게 되게 좋더라고요. 입고 나다 더우면 그냥 이렇게 허리춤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걸쳐도 너무 예쁜. 지금 사도 가을 때까지도 이렇게 가볍게 걸쳐서 입을 수 있으니까 얘 너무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너무 귀여운 스커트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런 체크 롱 스커트입니다. 얘는 파히섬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약간 스쿨룩 같은 느낌인데 좀 빈티지 러블리한 그런 무드의 브랜드더라고요. 고민도 없이 구매를 했고 굉장히 만족하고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좀 셔츠에서 많이 볼 법한 그런 체크 패턴이고요. 블랙 화이트 조합이라서 진짜 활용도도 굉장히 좋고 포인트가 옆부분에 이 완전 큰 포켓이거든요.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두둑하게 두 개가 이렇게 달려있고 단추 포인트까지 있는데 이 양옆에 포켓 덕분에 이것도 좀 더 풍성한 핏이 연출이 되더라고요. 롱과 미디 그 중간에 기장인데 되게 만족스러웠던 게 밑단이 이렇게 뭔가 자유롭게 이렇게 커팅이 돼 있거든요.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커팅이 돼 있는데 전체적인 핏이 이제 플레어 핏인데 입었을 때 이렇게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쁘고 특히 걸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휘날리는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직접 입었을 때 더 만족도가 있던 그런 제품이고요. 이렇게 원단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커팅이 돼서 이렇게 체크 패턴 스커트라 하면 좀 이렇게 정적인 느낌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약간 오히려 밑단을 이렇게 러프하게 마무리하다 보니까 좀 유니크하고 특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굉장히 좋았습니다. 안에는 이런 속치마도 있어가지고 또 편하게 입을 수도 있고 핏 자체도 괜찮고 허리 이제 부분 밴딩인데 완전 앞부분이랑 뒤는 그냥 원단이고 옆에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도 이제 프리하게 또 편하게 입을 수도 있는데 이게 또 체크라서 밴딩이 티가 안 나거든요. 깔끔한 느낌도 들고 저는 개인적으로 밴딩이 이렇게 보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디테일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격대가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근데 그만큼 퀄리티도 너무 좋고 봄부터 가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이런 체크 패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파이썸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두고두고 신상 뜰 때마다 한번 볼만한 가치가 있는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완전 좀 캐주얼한데 빈티지하고 또 러블리한 그런 제품이라서 완전 추천! 이런 윤에 깊게 파여있는 나시입니다. 얘는 컬러가 진짜 예쁘죠? 얘는 유니클로에서 구매를 했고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몸에 딱 자연스럽게 붙으면서 이렇게 파임도 과하지 않아서 데일리하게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얘로 선택을 했는데 완전 만족스럽고 일단 컬러 자체가 완전 제 스타일이거든요. 톤 다운된 블루인데 뭔 느낌인지 아시죠? 이 약간 탁한 느낌. 카키 컬러 바지나 아니면 베이지 톤 바지랑 진짜 궁합이 작살이거든요. 그게 그 카고 팬츠랑 같이 입으면 진짜 너무 예쁘니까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같이 입어보시는 걸 너무 추천을 드리고 앞에가 생각보다 약간 파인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약간 타이트하다 보니까 숙여도 이렇게 부담도 없고 그냥 진짜 데일리로 입기 되게 괜찮아요. 소매 부분 두께도 적당히 두껍고 딱 그 브래지어 위치에 딱 있어가지고 완벽하게 딱 가려주는 이거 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부유방도 가려주고 팔도 좀 얇아 보이게 하는 딱 그런 소매여가지고 진짜 데일리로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나시입니다. 신축성도 좋고 무난하게 부담 없이 어느 날에든 입을 수 있는 그런 나시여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런 버뮤다 팬츠를 보여드릴 건데 얘는 스웨이드라는 브랜드에서 감사하게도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인데 진짜 너무 너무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여름에 있으면 무조건 코디 활용 잘할 것 같은 그런 와이드한 핏의 버뮤다 팬츠고 저는 이제 이게 남녀 공용이다 보니까 제일 작은 스몰 사이즈로 했는데 스몰도 되게 크거든요. 근데 이거 허리 부분이 엄청 막 큰 게 아니고 골반에 딱 걸쳐지는 느낌에 여기서 벨트를 해서 올리기보다는 그냥 딱 걸쳐서 입고 거의 종아리 반까지 덮는 긴 기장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길게 올라오는 양말이랑 딱 신으면은 그 약간 절묘하게 다리 종아리가 약간 나오면서 되게 귀엽고 옛날 힙합 전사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 느낌에서 오는 좀 레트로한 힙한 느낌? 그게 되게 좋았어요. 입었을 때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처럼 밑으로 퍼지는 게 되게 약간 스커트처럼 보일 때가 있거든요. 통이 하도 크다 보니까 그런 느낌도 일단 너무 좋았고 이 위에 되게 긴 반팔 티셔츠랑 같이 입었을 때 위에도 크고 밑에도 이렇게 펑퍼짐하게 크니까 되게 귀엽더라고요. 차콜 같은 느낌이 있어요. 완전 새까만 블랙은 아니에요. 핏이 되게 풍성하다고 느낄 수 있었던 게 앞에 핀턱이 이렇게 두 개나 이렇게 잡혀있거든요. 그래서 이 핀턱 덕분에 이렇게 앞으로도 솟으면서 볼룸 핏 같은 풍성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아주 계획적인 핀턱이었다. 이게 앞주머니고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부분에도 핀턱이 있어서 이 볼륨감은 진짜 자부할 수 있는 그런 버뮤다입니다. 그 다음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히스테릭글래머 티셔츠거든요. 저번 5월 말에 오사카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그 히스테릭글래머 매장에서 직접 구매를 한 제품이고, 나그랑의 7부 소매 요 앞에 전면에 이제 나염이 이렇게 딱 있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조합이라서 진짜 보자마자 반해서 안 살 수가 없었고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얘는 일단 보시면은 이게 제 어깨거든요. 전체에 이렇게 뚫려있는 메쉬 느낌의 원단이라서 지금 집이라서 브래지어를 그냥 입었는데 안에 그냥 흰색 나시랑 같이 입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제가 몇 번 입어서 늘어난 것도 있지만 되게 타이트한 핏은 아니었거든요. 좀 이렇게 여유가 전체적으로 있는 핏이어서 처음엔 좀 아쉽다, 소매 부분이라도 좀 붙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했는데 이제 이 여유 있는 핏이 이 옷의 정체성인 것 같아서 받아들이고 입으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이렇게 있으면서도 과하지 않은 좀 데일리한 느낌을 또 좋아하잖아요. 그게 딱 제 니즈랑 딱 맞아가지고 고민 없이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아무튼 가을까지 굉장히 잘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는 최근에 칼하트가 완전 대할인했어갖고 그때 구매를 한 요 크림 컬러 와이드 팬츠거든요. 영상 올린 시점까지 할런지는 모르겠지만 그와는 별개로 되게 만족스러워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봤습니다. 이건 남성용 팬츠인데 샘플 만들 때 많이 쓰는 그런 검은 색깔 잡사가 섞여있는 그런 원단이고 되게 노리끼리한 아이보리 컬러거든요. 근데 크림 컬러라고 하기에는 좀 밝은 느낌이 있어서 아이보리에서 약간 노란색 추가! 뒷부분에는 이렇게 칼하트 윗 라벨이 이렇게 달려있고요. 원래도 되게 low-rise용으로 나와서 허리가 엄청 크고 기장은 그렇게 길지 않은, 골반에도 걸쳐지고 길이는 엄청 막 길지 않은 느낌이라서 이렇게 밑단 집어주지 않아도 딱 예쁜 핏이 나오더라고요. 바지 옆부분에 이렇게 포켓 디테일이 있고 약간 카펜터 팬츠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휴대폰도 들어가는 사이즈여서 나름 실용적이고 딱 그래서 약간 군더더기 없는 와이드한데 low-rise 면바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칼하트 바지는 진짜 믿고 구매를 하고 거기서 또 무조건 입어보고 구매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 게 본인한테 맞는 예쁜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게 크든 작든 다 떠나서 원래 바지 핏이 진짜 너무 이쁘기 때문에 그래서 칼하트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 또 굉장히 얇아서 봄부터 가을까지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재질이라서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다음 여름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 나일론 카고 팬츠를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위위미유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가 3월에 보라카이 여행 갔었는데 그때 이제 입으려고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여름까지도 너무너무너무 잘 입고 있던, 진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고요. 제가 딱 진짜 원하던 핏이 밴딩이 얇으면서 이 스토퍼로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원했고, 이렇게 밑주머니도 굉장히 허리 라인이랑 되게 근접하게 이렇게 붙어있거든요. low-rise용 카고 팬츠여서 되게 좋았고, 화이트이긴 한데 약간 그러니까 노란빛이 좀 돌거든요. 그래서 되게 엄청 부담스럽지도 않고, 근데 그렇다고 노란빛이 많이 돌아서 좀 거슬릴 정도도 아니고, 옆에 이렇게 포켓 디테일도 있거든요. 아무것도 없었으면 또 이제 민자로 핏이 좀 애매했을 것 같은데 이제 포켓이 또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핏이 또 풍성하게 그런 느낌이라서 좋았고요. 밑단에 이렇게 또 스토퍼로 조절할 수가 있어서 핏을 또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해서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근데 화이트 컬러라 좀 비치긴 해서 좀 누드톤이나 화이트 컬러의 속옷을 입어야 됐었고요. 소재가 약간 도톰한 느낌의 나일론 소재거든요. 흐늘흐늘한 그런 나일론 팬츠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입었을 때 찢어질 것 같은 불안감도 있고, 이 정도 두께여서 예쁜 핏이 연출이 되는 것 같아서 약간 더워도 되게 더 마음에 들었어요. 얘는 사실 내려 입으면 입을수록 더 예쁜 핏이거든요. 엄청나게 넓은 핏은 아니어서 골반에 걸치게 입는 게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에 좀 기본 나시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얘는 리킴에서 구매를 한 나시고요. 얘가 진짜 핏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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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트한데 너무 짧지도 않고 딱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끈나시. 딱 그 핀터레스트에 약간 그 서양 언니들이 입을 법한 그런 나시가 잘 없더라고요. 웬만하면 끈나시면 다 막 캡이 달려있거나 기장이 짧거나 아니면 기장이 너무 길거나 배는 살짝 이제 보이면서 배꼽까지는 이제 딱 가리면서 허리 딱 끝나는 그 지점에 딱 오면서 이렇게 low-rise 바지랑 또 궁합이 좋은 그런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얘 딱 보자마자 이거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핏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베이직하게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네이비 컬러도 인기 진짜 많았던 것 같은데 화이트보다는 좀 덜 부담스러운 느낌으로 입기 되게 좋을 것 같고, 뒷부분도 그렇게 막 많이 파이진 않아서 단독으로 입기에 너무너무 진짜 소재가 좀 얇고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지만 좀 이제 비칠 정도긴 해가지고 브래지어는 같이 입는 것보다는 실리콘 접착 누브라 같은 거랑 같이 입으면 괜찮더라고요. 아주 귀여운 가방입니다. 얘는 애프터아워즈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얘도 그 예전에 선물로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진짜 너무너무 데일리하게 잘 메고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이 반질반질한 폴리 원단이랑 이 디자인이랑 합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활용도가 너무너무 괜찮았던, 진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던 가방입니다. 딱 봐도 진짜 컴팩트하고 진짜 엔간한 짐 정도는 이제 다 들어가면서 그런 사이즈랑 핸들 길이인데 이 길이에서 오는 안정감이 되게 좋고, 안에 이렇게 포켓이 안쪽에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진짜 이 가방의 포인트가 이렇게 앞에 애프터아워즈 로고랑 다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 거거든요. 키링 달기 딱인 그런 디자인 포인트. 원래는 이렇게 끈을 하나 더 주거든요. 숄더로 길게 매도 되고 크로스로 매도 되게끔 이런 끈이 하나 더 있는데 원래는 이거를 거는 용도로 있는 고리지만 키링 여기 달면은 딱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뒷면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절개 라인인데 이렇게 주머니거든요. 근데 괜찮죠? 여기 주머니에 에어팟 같은 거 넣으면 딱이더라고요. 여기도 옆에도 다 넣을 수 있는 주머니여서 진짜 수납력도 좋고 깔끔하기까지. 그다음은 요 뉴에라의 5950 스냅백이고요. 갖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활용도 이렇게 잘 쓰고 있어서 얘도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이 디자인 이 컬러로 되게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원래는 사실 다른 컬러를 봤었거든요. camo 패턴을 봤었는데 옆에 레터링이 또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직원분이 계시길래 뭐가 더 낫냐고 여쭤봤거든요. 근데 이게 더 잘 어울린다 하셔가지고 얘로 선택을 했는데 사실 근데 사이즈가 남자 사이즈라서 되게 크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커 보이는데 사이즈도 이제 남자 사이즈라서 왕머리 같긴 하지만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7 사이즈인데 성인 남성의 보통 머리 크기라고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남자 사이즈긴 한데 이 컬러는 지금 이 사이즈밖에 안 남아서 샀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썼을 때는 괜찮은데 이게 점점 이렇게 약간 뒤로 넘어가요. 이런 느낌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쓰려면 이렇게 딱 머리에 이렇게 맞는 느낌을 원했어가지고 근데 사이즈 커서 어쩔 수 없기도 하고 앞으로 썼을 때도 딱 이런 느낌. 괜찮고 이게 탈색하니까 모자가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머리 색깔이랑 느낌이 마음에 듭니다. 그다음 최근에 시계를 구매를 했는데 얘는 카시오 제품인데요. 시계계 기본템과 같은 느낌인데 제가 원래 손에 이렇게 걸거치게끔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시계가 없었는데 근데 여름 되니까 팔이 약간 허전하더라고요. 카시오가 또 저렴하고 되게 예쁜 디자인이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진짜 맨날 맨날 쓰고 있고 깔끔한 실버의 이런 원형으로 된 디자인이거든요. 안쪽은 흰색이고 얘는 일단 사이즈 조절 어느 정도는 가능한데 이거 자체는 저는 그 시계방 가서 줄였거든요. 디자인 자체가 워낙 깔끔해서 엔간한 코디에 다 잘 어울리고 학생분들이나 아니면 성인분인데 별로 시계에 그렇게 큰 그건 없는데 하나쯤은 갖고 싶다, 포인트로 하고 싶다. 네, 그럴 때 이 제품 너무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저의 기나긴 하울이었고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도움이 또 되셨길 바랍니다. 또 야무지게 쉬었으니까 올리고 싶었던 영상들 많이 올릴 거니까 혹시나 기다려주셨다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